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키티 제품들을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식탁보 같은 손수건이에요. 방수 재질인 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냥 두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준 거예요. 제가 키티를 좋아하는 걸 알고 요 탁상 시계를 선물해줬는데 너무 귀엽죠? 설명서 들어가 있고 그리고 폰꾸도 할 수 있답니다. 번호판은 안 눌리는데 여기 윗부분이 눌려요. 다시 닫아줄게요. 초록색 불도 들어오는 게 옛날 가정집 전화기 같아요. 이것도 친구가 일본 여행 갔다가 저를 위해 사왔어요. 이렇게 틴 케이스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반창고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반창고 모양이 너무 귀여워요. 체크무늬에 키티 얼굴이 있는데 진짜 예쁘죠? 제가 좋아하는 핑크 색깔을 위로 과감게 해서 넣어줄 예정입니다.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이거는 키티 파우치예요. 제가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생리대를 넣어서 갖고 다니는데 요 그림들도 너무 귀여워서 기분이 좋아요. <laughs> 요거는 마우스예요. 이것도 선물 받은 거예요. 제주도 간 지인이 이걸 사왔더라고요. 총 3대까지 기기를 연결할 수 있고 너무 귀엽고 예쁘긴 한데 사실 이게 손목이 조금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잠깐 쓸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키티 모양이 그려져 있는 휴지예요. 총 2개씩 들어가 있고요. 하나씩 가방에 넣고 다니면 좋더라고요. 근데 이건 진짜 휴지 모양이 사기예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 휴지를 써야 되는데 못 쓰고 있어요. 왜냐면 아까우니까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키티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키티 립케어예요. 근데 이게 원래 같이 붙여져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떨어져서 왔더라고요. 속상하지만 원래 모양은 이렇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를 2개를 선물 받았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제가 일터에서 쓰는 도장이에요. 근데 테이프로 완전 덕지덕지 붙었죠? 이게 제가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뚜껑이 헐거워졌더라고요. 헉, 모양이 진짜 예뻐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정말 잘 썼던 제품입니다. 이렇게 파우치 안에 같이 나오는 제품인데요. 제가 끈을 빼버려서요. <laughs> 다시 껴야 하는데 말이죠. 아무튼 이 제품은 보조 배터리 겸 손난로입니다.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충전 단자가 있고요. 오른쪽 옆에 조그만한 버튼이 있어서 이걸 살짝 누르면 보조 배터리, 길게 꾹 누르면 손난로가 됩니다. 요거는 제가 겨울에 정말 춥잖아요. 그때 차에 들어가기 전에 요걸로 손을 따뜻하게 하고 가면 운전할 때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10x10에서 구매한 키티 스티커입니다. 할인을 해서 되게 저렴하게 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스티커 종류가 여러 개가 여러 장씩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맨 뒤에는 두꺼운 메모지도 같이 있어서 다꾸할 때 정말 좋답니다. 키티랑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화장품을 사면 요 키링도 같이 주는 거였어요. 제가 한동안 이거를 달고 다녔었는데 소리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잠깐 빼놨습니다. 이거는 조금 보여드리기가 <laughs> 좀 그렇긴 한데요. <laughs> 이거는 키링 겸 이렇게 에어팟을 넣을 수 있는 조그마한 파우치입니다. 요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 제품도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머리끈이나 인공눈물을 넣을 수 있는 통이에요. 여기에 거울만 있으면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벌써, 이거 뭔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laughs> 이거 제가 진짜 제일 보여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예요. 바로바로 귀여운 키티 피규어입니다. 요거는 예전에 편의점에서 알까기 형태로 키티 미니미를 넣어서 팔았었어요. 근데 저는 키티가 좋기도 한데 그게 뭐가 나올지 랜덤이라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예쁘죠? 그리고 하나같이 다 예쁘고 종류도 진짜 많아요. 이렇게 스티커도 한 장씩 넣어뒀답니다. 하나 떼서 이 통에다가 붙여줄게요. 헉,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가차에서 얻은 건데요. 제가 한 5번을 했는데 이렇게 5번이 아니라 4번이네요. 4번이 다 다른 캐릭터가 나왔어요. 심지어 키티는 한 2번째쯤 뽑았던 것 같아요. 피규어를 고정시켜주는 것도 같이 넣어주더라고요. 저는 이게 너무 좋았어요. 한번 세워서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아두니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뿌듯해. 너무 귀엽다. 원래 진짜 더 많았는데 어디 갔지? 완전 귀엽죠? 이게 전시를 해두면 좋은데 먼지가 쌓이고 청소하기도 힘들고 <laughs> 이렇게 책상을 쓰다 보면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통에다가 보관을 해서 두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키티 키링이에요. 이거는 뽑기로 뽑은 거고요. 오른쪽 거는 제가 길 가다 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짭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사실 왼쪽이 훨씬 더 마음에 들긴 하는데 귀여운 키티 키링이라 책상에 두고 있습니다. 분명 키티 제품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모아두고 보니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네요. <laughs> 여기 있는 제품들 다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면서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여러분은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도 콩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